안녕하세요. 지식보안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군사 강국들이 보유한 강력한 미사일 중 탑 파이브 미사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미사일들은 단순히 전쟁 무기를 넘어서 국가 간의 정치적 균형과 군사 전략을 좌우하는 중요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다룰 미사일에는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같은 세계를 압도하는 전략 무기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미사일의 성능, 개발 배경, 그리고 실제 전장에서의 위력까지 심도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오 위 트라이던트 투. 오 위는 미국의 트라이던트 투입니다. 이 미사일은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 에스엘비엠로 미국 해군의 오하이오급 핵잠수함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냉전 시기 소련의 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트라이던트 투는 미국의 전략적 억제력의 핵심입니다. 사거리 약 만 이천 킬로미터, 전 세계 어디든 타격이 가능하며 다탄두 엠아이알브이 시스템을 통해 최대 열네 개의 핵탄두를 동시에 발사할 수 있습니다. 정확도 씨이피 원형 공산 오차가 구십 엠로 매우 높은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트라이던트 투는 미국의 핵 삼축 전략 중 해상 기반 억제력의 중심으로 적에게 강력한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이 미사일은 SLBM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무기로 현재도 미국과 영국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 위 알에스 이십팔 사르맛. 사 위는 러시아의 차세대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알에스 이십팔 사르맛입니다. 사탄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미사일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아이씨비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르맛은 냉전 시기 알 삼십육 미사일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러시아는 이를 통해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무력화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거리 최대 만 팔천 킬로미터로 전 세계 어디든 타격이 가능합니다. 엠아이알브이 시스템, 최대 열다섯 개의 개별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다탄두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극초음속 글라이더 장비 탑재로 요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르맛은 러시아의 전략적 억제력의 핵심으로 냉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군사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사르맛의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향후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포함한 업그레이드 버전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삼 위 아그니 쓰리 인도. 삼 위는 인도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아그니 쓰리입니다. 이 미사일은 인도의 핵 삼축 전략 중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인도는 중국과 파키스탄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아그니 시리즈를 개발했으며 아그니 쓰리는 그중 최신 버전입니다. 사거리 약 오천에서 팔천 킬로미터로 아시아 대부분과 유럽 일부까지 타격 가능합니다. 엠아이알브이 탑재가 가능하며 고도의 기동성을 통해 적의 요격 시스템을 피할 수 있습니다. 아그니 쓰리는 인도의 전략적 억제력을 상징하며 특히 중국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로 작용합니다. 이 미사일은 인도가 세계적인 군사 강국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위 둥펑 사십일. 이 위는 중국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둥펑 사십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현재 중국이 보유한 가장 강력한 핵무기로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둥펑 사십일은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무력화하기 위해 개발된 미사일로 중국의 핵전력 강화 전략의 일환입니다. 사거리 약 만 오천 킬로미터로 전 세계 대부분의 지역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엠아이알브이 시스템 최대 열 개의 핵탄두를 독립적으로 운반할 수 있습니다. 차량 이동식 발사 시스템을 사용해 탐지와 파괴를 어렵게 합니다. 둥펑 사십일은 중국이 세계 군사 무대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 위 미니트맨 쓰리. 대망의 일 위는 미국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미니트맨 쓰리입니다. 이 미사일은 냉전 시기부터 현재까지 미국의 전략적 억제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니트맨 쓰리는 천구백칠십 년대 냉전 당시 개발되었으며 이후 여러 차례 업그레이드를 거쳐 현재도 실전 배치 중입니다. 사거리 만 삼천 킬로미터로 전세계 어디든 타격 가능합니다. 엠아이알브이 시스템을 통해 최대 세 개의 독립표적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고도의 디지털화된 시스템으로 신속하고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미니트맨 쓰리는 단순히 무기를 넘어 미국의 군사적 우위를 상징하는 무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강 미사일 top 오를 알아봤습니다. 이 미사일들은 단순한 전쟁 도구가 아니라 국가 간의 균형을 유지하고 세계 평화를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사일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